충남 아산 프로축구단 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제1회 충남 아산 FC 비정상회담의 진행을 맡게 된 충남 FC 최고령자 MC 정다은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충남 아산 FC의 빠른 94년생, 93년생 이기현 장순혁 선수 친구를 맺고 있는 함성민입니다.
저희 충남 아산 프로축구단에도 다수의 빠른 년생이 있어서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데 오늘 저희가 제1회 비정상회의를 통해서 호칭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회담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일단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 본인들 소개 한 번만 좀 이쪽부터 좀 시작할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충남 아산FC 12번 미드필드 96년 1월 19일 주원석 선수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그냥 97년생 미드필더 김민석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그냥 97년생 송환영이고요. 오늘 다 친구 먹기로 다짐해가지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1997년 1월 7일생 김강국이라고 합니다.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1997년 02월 22일생 25살 빠른 97 이재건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빠른 96인데 빠른은 안 들어가고 원래로 들어갔지만 고등학교 때 유급을 해서 족보가 많이 꼬인 김재철이라고 합니다.
아마 그냥
빠른 96인데 한 달 차이 나는 주원석 선수한테는 형이라고 불러죠.
네. 네.
근데 1년 차이 나는 김강국 선수랑 이재건 선수한테는 친구라고 하는데 그건 불편한 건 없어요.
네. 강국이는 좀 괜찮은데 재건이는 1년하고 3일이 더 차이 나는데 좀 그렇지 않나.
네,
그러니까 이제 김재철 선수는 이재건 선수한테 이제 호칭을 형으로 불러드리고 싶다.
그러니까 결국엔 불만이 있다.
아니, 그거까지는 아니고요.
조금 꺼림칙하다 이거.
그러면 여기 편을 갈라서자는 거네. <laughs> 그럼 내가 절로 가야 되는 거네. 절로 가야 되는 거네.
그럼 이쪽으로 와야지.
이런 거에 좀 관련해서 <clears throat> 주원석 선수나 김강국 선수, 이재건 선수의 의견이 좀 궁금한데 개별 의견도 한 번씩 들어보도록 하죠. 주원석 선수.
일단 저는 이게 오늘 족보 브레이커라 해가지고 이제 정리를 하러 왔는데, 만약에 이제 비록 한 달 차이 나지만 이게 친구가 돼버리면 족보 브레이커가 아니라 그냥 족보가 아예 망가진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빠른 대표다 이제 함성민 선수랑 저도 이제 친구가 돼요.
아니, 난 듣고 있잖아.
친구인데 이제 다원이 형이랑 끊기 위해서 이제 저는 이제 26살.
이제 25살 이렇게 딱 돼야 됩니다. 만약에 또 재건이가 여기랑 또 친구가 하게 되면은 그러면 뭐 다른 선수 친구 또 하고 이렇게 하면은
아니죠. 친구를 해야 다원이 형이랑
잠깐, 잠깐, 형들 얘기하시는데 어디 동생이 껴들어요. 조용히 하고.
아, 김강국 선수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도 원석이 형이랑 같은 생각인데 원석이 형 제 중학교 선배님이세요. 그래가지고 원석이 형이 또 재철이랑 친구를 하게 되면은 저도 네, 원석이 형이랑 친구를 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그거는 좀 아니라고 생각해서 원석이 형은 그대로 그냥 나이에 맞게 가시고 저희도 그냥 나이에 맞게 가고 여기 그냥 구체 여러분들도 그냥 같이 생활하시면 될 것 같아요.
서열 정리를 하자는 게 여기 이 친구들은 뭐 조용히 하고 계시고요. 할 말이 없고요. 아니 딱 25살로 살고 26살도 계속 살고 있는데 굳이 이제 막 뒤집어 해줘가지고 문제를 만들 건 없잖아요.
근데 사실 여기서 중요한 게 이제 김재철 선수가 사전 인터뷰를 했는데 1년 넘게 차이가 나잖아요. 그러니까 368일이 차이가 나는 거예요. 1년 넘게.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이재건 선수가 형이라고 불러줬으면 좋겠다.
근데 재건이가 보니까 97년생인데 저보다 생일이 느리더라고요. 3일 느리는데 그걸 1년 넘었는데 그건 형이라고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야,
1년이 좀 넘는 거는
야, 뒤통수 제대로 맞았네.
근데 이제 그렇게 되면 한 살 이제 어리게 되니까 여기 이제 김민석 선수랑 송환영 선수랑 이제 친구가 되는 거죠. 원래 사실은 그게 그림이 딱 깔끔하긴 한데 그거에 대해서는 이재건 선수 어떻게 생각하세요?
형만 딱 이쪽으로 오면 깔끔한데.
재철이 친구가 좀 섭섭하네. <laughs> 어?
김민석 선수랑 송환영 선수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거에 대해서.
저희는 무조건 친구 먹어야죠.
저쪽이랑 친구 먹어야죠. 저는 그러려고 오늘 나왔기 때문에.
저희는. 네.
그럼 들어가지 그랬어. <laughs> 아니 그게 아니고, 아니 저는 이런 생일 뭐 1년 차이 나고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고 평생을 그렇게 살아왔는데 굳이 뭐 며칠 빠른 애 며칠 느린 애 해 가면서 이렇게 균열을 이렇게 일으킨다는 거는
아주 멘트 좋아요.
그럼 그냥 지금 이대로 가면 된다.
네, 문제 없죠. 정말. 정말 아주 사이좋게 정말 지내고 있었는데 갑자기 저 그냥 구칠들이 문제를, 당신들 이유식 먹을 때 저희는 예? 밥 먹고 예? 그랬습니다.
<laughs> 거기까지가?
<laughs> 유치원 다닐 때 초등학교 다녔다고요. 예? 유치원 급식판 들고 다닐 때 저희는 쇠로 된 급식판 들고 다녔다고요.
당신 이유식 먹을 때 그 옆에 사람, 당신 이유식 먹을 때 그 옆에 사람 밥 먹었다고요.
저희는 쇠로 된 급식판 들고 다녔다고요.
걸었어요.
제가 1년 일찍 태어났어도 몸을 보세요. 제가 먹은 밥 끼니는 더 많습니다.
그래도 걸었다고요, 옆에가 빨리. 이건 그러면 형이라고 해요.
그쪽이 뭐 그냥 붙이고 조용히 하고 있고 저희끼리 알아서 할 테니까 그거는.
지금 명확하게 호칭을 한번 딱 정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대로 갈 순 없죠. 이 회담까지 열었는데.
아니, 회담 아니에요. 비정상이에요.
근데 사실 다 기강이 없어요. 지금 하는 거 봐도 그냥 친구예요. 어떻게 보면 지금.
맞아요, 맞아요.
호칭만 형일 뿐이지 그냥 거의 보면 친구기 때문에.
욕을 못 하니까.
한 번씩 하는 거 같던데 재건이한테 들리던데.
아니, 하고 싶은데 욕까지 못 하잖아요.
친구는 그렇게 하고 싶구나.
저희는 선을 넘지 않기 때문에.
네, 이렇게 해서 한번 호칭을 한번 딱 한번 정리를 한번 해봅시다. 족보를.
여기서 깔끔하게 딱 형이면 형, 뭐 동생아 이렇게 딱 부르고 마무리를 하죠.
네.
깔끔하게 이 친구들이 객기만 안 부리면 형이 되는 거고 친구가 되는 거고 동생이 되는 거예요. 예? 왜 객기를 부립니까? 되지도 않을 싸움에. 예?
아니, 그러니까.
아, 친구 하고 싶으면 제가 평소에 하던 말이 있죠. 제가 덤벼가지고 <laughs> 비기기라도 하면 친구 해준다고. 언제든지 편하게 오라고.
위험한 발언 아닙니까?
이렇게 힘으로 하면은 나도 너한테 형이라
나도 형이라고.
이걸로 하면 안 돼요.
최고령자가 이제 바뀌어야 되는데 이렇게 하면.
근데 여기서 잘 생각해야 될 게 지금 여기서 딱 변화가 생기면 이재훈 선수한테 평생 형이라는 말 들을 수 있는 거고.
내 액면가를 봐. <laughs> 형 소리 듣고 싶냐?
아, 저는 제가 원석이 형한테 형이라 부르잖아요. 원석이 형은 그 위에 있는 희철이 형, 재우 형한테까지 또 이게 피해가 가니까 저는 그냥 이대로 가는 게 맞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럼 여기 송환영 선수랑 김민석 선수는 형이라고 부를 거고.
어쩔 수가 없네요.
인정해야 될 부분은 인정을 해.
아니, 못하겠어요.
그냥 해.
그러면은 지금 이 형들이 모인 이유가 뭐야? 인정을 못하겠다고 하면.
여기서 깔끔하게
깔끔하게 남자답게 인정을 해야지.
보니까 제철이 때문에 모인 게 아니고 그냥 붙일 때문에 모인 거야.
그럼 형이라고 그냥 붙일 때문에 모인 거예요.
우리는 아무 잘못이 없어. 우린 그냥이야.
그러니까 그냥이어서 잘못인 거야.
그냥 붙이면 조용히 하라고.
그치.
그러면은 형이라고 할 테니까 하루에 욕 한 번씩.
옵션 추가.
옵션 추가.
아, 내가 희생할게. 나한테 어차피 하던 거니까 욕을 한 번씩 해, 하루에 한 번씩. 그러니까 아니 감당을 할 수 있으면 욕을 하라고.
만약에 이게 지켜지지 않을 시에는 4주 후에 뵙겠습니다.
자, 그럼 호칭 정리는 이렇게 하는 걸로 마무리하고 이걸로써 제1회 충남아산FC 비정상 회의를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선배님. 고맙습니다.